우리가 흔히 유명해지면 똥을 싸도 박수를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제 채널에도 그런 댓글이 정말 많이 달렸었는데요. 실제로 뒤샹의 샘 이후에 변기에서 파생된 생리 현상을 다루는 작품들이 탄생했습니다. 똥에 대한 문장으로 익숙한 앤디 워홀은 실제로 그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길거리에 작품 하나를 두고 행인들이 자유롭게 소변을 보게 만드는 소변 회화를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또 1972년도 말에는 구리 안료를 바른 캔버스를 본인의 직원들과 지인들에게 소변을 보게 한 산화회화 시리즈를 내놓기도 했죠. 일본의 예술가 히라카와 노리토시는 2004년 프리즈 아트페어에서 젊은 여성에게 매일 자신의 배설물을 아트페어장 바닥에 놓아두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항문 접사 사진을 동시에 전시하는 작품을 출품하기도 했죠. 참고로 사전부터 특수한 식이요법을 병행했기 때문에 변에서 따로 냄새가 나지는 않았었다라고 합니다.